이거 뭐예요? 가지.
가리.
이거는?
엄마, 똥똥.
또 다른 거 할게. 알았어. 이거 뭐예요?
하바.
가방. 이거는?
나비.
나비. 이거는? 도토리.
이거는 하부.
도토리. <laughs> 이거 로봇.
도구.
카봇인데 로봇. <laughs> 또 이거 뭐야?
수다.
모자. 이거는?
짱구.
마이크.
마크.
이거는?
빠띠.
버스. 이거는?
꼬.
장미. 이거는? 무지개. 무지개 해봐.
오대.
이거는?
바디.
바지. 이거는?
부단어.
바나나. 이거는?
돌밭 있는데.
부채.
네.
어이.
구독, 구독, 좋아요.